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생생한 은혜로 저희를 채우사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은혜가 더욱 은혜될 수 있도록 저희 생활에 놀라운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주님의 능력이 저희가 가야 할 길을 복되게 하옵소서. 주님의 사랑이 저희 영혼에 채워지게 하사 사랑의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의 자비가 저희를 만족하게 하사 세상적 유익을 압도하게 하옵소서. 주님의 용서가 저희의 영혼을 가볍고 힘차게 만들어 주옵소서. 주님을 의지하며 행하는 모든 일에서 주님의 뜻을 이루는 한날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열매가 있게 하사 저희와 주변을 풍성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손길로 감사가 넘치게 하옵소서. 병상에 있는 사랑하는 환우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주님의 자비와 은혜의 손길이 오늘도 치유로 나타나게 하시고 나아지게 하시고 회복되게 하시고 온전케 되게 하옵소서. 아픈 부위 부위마다 성령이 임재하여 주셔서 놀라운 광선을 말미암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회복이 나타나게 하시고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안정감이 있게 하옵소서. 가정에서 가료하시고 병원에서 치료하실 때에 모든 시간들이 성령의 주장하시는 시간 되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 환우들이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힘차게 하루를 시작하도록 인도하옵소서. 옆에서 기도하시는 가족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주님의 은혜를 덧입혀 주시고 소망 주시고 삶의 안정감이 있게 해주셔서 역할 감당할 때 부족함이 없도록 순간순간 주님의 능력의 손길로 함께 하옵소서. 자녀들을 주 앞에 내어 맡깁니다. 오늘도 저희 자녀들이 어디에 있던지 하나님의 사람으로 빛을 발하고 예수님을 사랑하며 의지하는 복 있는 자녀들 되게 하옵소서. 맡겨진 역할을 감당할 때에 지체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힘차게 앞을 향해 나아가게 하시고 뒤돌아보지 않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주시는 꿈과 열정을 가지고 오늘도 힘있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어린 자녀들 예수님 안에서 무럭무럭 잘 자라가게 하시고 공부하는 자녀들 학업할 때 집중하게 하시고 최선을 다하게 하시고 다음 단계를 준비하는 지혜로운 시간 되게 해주셔서 이 학업의 시간들을 통하여 복이 있는 열매가 맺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수능을 앞두고 있는 자녀들 함께 해주셔서 주 앞에 영광되게 하시고 모든 시간들이 감사한 시간으로 공부할 수 있게 하옵소서. 하나님, 장래 여러 가지 고민과 직장 일, 또 만남을 가지고 계속 기도하는 자녀들이 있사오니 함께 하셔서 주님의 평안이 있게 하시고 문이 열리게 하시고 좋은 교제가 있게 해주셔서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삶이 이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저희 자녀들이 가는 곳곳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 되게 하셔서 오늘도 주님을 높여드릴 수 있는 복된 날 되게 하옵소서. 일터를 붙잡아 주옵소서. 가게, 사업처, 학교, 또 직장, 각기 맡겨진 여러 가지 역할들, 모든 곳에 주님의 능력의 손길이 임하여 주셔서 주님 앞에 영광되게 하시고 열매가 맺혀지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에 쓰임받는 모든 일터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일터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선하게 이끌어 주셔서 가장 복된 길로 선한 길로 이끌어 주심에 다시 한번 감사의 고백이 넘쳐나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역사하심이 일터 속에서 목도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어려움을 잘 극복할 수 있도록 좋은 만남이 있게 하시고 지혜가 있게 하시고 열의가 있게 하시고 헤쳐나갈 수 있는 담대함이 있게 하여 주셔서 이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교류하고 있는 일터가 있습니다. 계속 아름다운 교류가 이어지게 하시고 도전하고 배우는 일터가 있습니다. 함께 하셔서 문이 열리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잘 감당하도록 인도하옵소서. 시작한 것 은혜롭게 잘 진행되게 하시고 좋은 결실도 맺힐 수 있게 해주셔서 하나님께 쓰임받는 모든 일터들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새로운 열정을 가지고 출발하는 성도들도 있사오니 함께 해주셔서 지혜롭게 잘 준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일터가 되도록 인도하옵소서. 출타하는 성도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주님께서 선하게 이끌어 주셔서 오고 가실 때 강건하게 하시고 오늘도 맡겨진 소임들을 잘 감당하시고 돌아오게 하옵소서.
하나님, 저희 대한민국에 안정과 평안이 넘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각 분야 모든 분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지하며 주께서 주시는 평안과 안정이 있게 해주셔서 삶의 구석구석에 흔들림이 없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모든 상황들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북한 땅에 거룩한 능력이 임하여 주시어서 손을 들고 주님 앞에 나오게 하시고 세상 속에서 문을 활짝 열고 함께 공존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북한 땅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잘못된 판단을 하고 있는 지도자들에게 함께 해주셔서 올바른 생각과 평화를 위해서 힘차게 나올 수 있도록 긍휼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 주변에 힘들고 지친 분들이 계십니다. 함께 해주셔서 위로해 주시고 오늘도 힘을 얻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내어 맡기며 열정을 갖고 다시 시작할 수 있도록 우리 주변의 모든 연약한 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선하게 은혜와 능력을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에게도 함께 하셔서 희망이 넘치게 하시고 각 가정에 오늘도 기쁨과 기대감과 감사함이 주님 앞에 온전히 드려지고 고백되어지고 주께서 허락하시는 놀라운 손길로 말미암아 새롭게 세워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10장 16절입니다. 마태복음 10장 16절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아멘. 인간의 성품에는 몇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인간의 성품은 글이나 말로 쉽게 표현할 수 없습니다. 누군가의 성품을 구체적으로 정의하라고 하면 우리는 그냥 좋다, 나쁘다 정도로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들은 성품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정의를 하고 싶어 하지만 한 사람에게 하나의 성품만 있는 게 아니라 다양하고 있고 그 성품의 깊이나 높이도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뭐라고 정확하게 표현은 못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성품이 무엇인지는 알고 있습니다.
덕스럽고 본이 되는 성품이 있는가 하면 나는 저런 성품은 닮고 싶지 않다, 저런 성품은 좀 온당치 않다 라고 생각하는, 인지하는 그러한 기준들은 있습니다. 이런 특징 때문에 성품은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많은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성품은 신앙생활 할 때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 신앙이 성숙하려 할 때, 내가 좀 신실하게 신앙생활 하려고 할 때 성품이 우선으로 대두될 수밖에 없습니다. 뭐라고 딱 표현은 못하지만 이런 성품은 신앙생활 하는데 좋다, 이런 기준, 인지는 우리는 다 하고 있는 겁니다. 두 번째, 성품은 감정적이고 정신적인 부분과 깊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육류 고기를 어느 부위, 어느 부위 이렇게 우리가 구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부위 주세요, 어느 부위 주세요 이렇게 우리는 얘기하는 겁니다. 근데 사람의 성품을 이렇게 구분이 쉽지 않습니다. 거기에는 많은 감정과 또 많은 정신적인 부분들이 막 얽혀 있어서 따로따로 떼서는 성품을 말할 수가 없는 겁니다. 인간은 영혼육, 그리고 그에 따른 성품이 하나로 똘똘 뭉쳐져 있습니다. 그래서 성품이 자연스럽게 그의 말과 행동과 삶에서 나타납니다. 만약 성품은 이런 게 있는데 실제로 행동이 다르면 이건 심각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반사회적 인격 성향이라고 평가하기도 합니다. 자기의 마음을 숨기고 자기의 성격을 숨기고 행동은 다르게 한다는 겁니다. 이것은 비정상적이라는 것이죠. 정상적인 사람은 내 안에 있는 성품이 다양하게 그대로 다 표출이 됩니다. 그래서 신앙적으로 건강한 성품을 갖고 사는 사람은 건강한 생각, 건강한 행동, 건강한 삶이 자연스럽게 나타납니다. 세 번째는 인간의 성품은 공통으로 갖는 비슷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각 사람이 가진 성품 분명히 다릅니다. 조금씩 구별이 됩니다. 그런데 공유하는 성품도 있습니다. 심리학자들은 사람들이 공통적 성품을 갖게 된 이유로 내 외부의 세계에 적응하다 보니까 서로 비슷한 성품을 갖게 되었다, 그렇게 분석하기도 합니다.
신앙적으로 설명하자면 영적인 은사가 서로 다 다릅니다. 그래서 은사가 다르니까 성품이 다르게 나타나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하나님을 잘 섬기는 성품을 공통으로 주실 때가 있습니다. 신앙적으로 반항적이고 거부하는 성품보다는 이해하고 순종하려는 성품이 하나님을 더 잘 믿는 모습입니다. 특정 죄에 빠지기 쉬운 성품보다는 죄를 거부하고 죄를 멀리하는 성품이 신앙생활에 훨씬 유리합니다. 혼자 웅하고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성품보다는 여러 사람과 어울리고 만나고 뭔가 의미 있는 일을 하려고 하는 열의가 있는 성품이 훨씬 신앙생활을 잘하게 만듭니다. 물론 모든 이들이 반드시 그렇게 살아야 된다, 그런 성품이 있다, 그런 의미는 아닙니다. 고린도전서 12장에 보면 우리에게는 신체의 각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손이 있고 발이 있고 머리가 있고 심장이 있고 다 다른 건데, 그렇게 성도들이 다 조금씩 다른 성품을 가지고 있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잘 섬기다 보면 또는 하나님을 잘 섬기려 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비슷한 성품을 우리에게 주시고 비슷한 영적인 능력을 채워 주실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원래 나는 이런 성품이야, 나 원래 이런 사람이야 그러면서 그냥 내 모습대로 살려고 하는 것, 그게 결코 바람직하지는 않습니다. 세상에서는요, 당신 생긴 대로 살아, 당신 마음 가는 대로 살아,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신앙적으로는 옳지 않습니다. 내 생긴 대로 사는 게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성품이 하나님을 잘 섬길 수 있는 성품인가, 하나님을 잘 못 섬기는 성품인가를 좀 돌아보면서 하나님을 더 잘 섬길 수 있는 성품을 달라고 기도하고 또 그렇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는 그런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신앙인들이 서로 공통적인 성품을 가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본문에 따르면 우리가 성숙하고 건강하고 공통적으로 반드시 얻어야 할 성품이 하나 있는데 지혜의 성품입니다. 정확히 분별할 줄 아는 지혜입니다.
분별의 지혜는 머리에서 나오는 게 아닙니다. 지식에서 나오는 게 아닙니다. 영적인 능력에 근거하는 성품입니다. 오스트리아 출신 지그문트 프로이트가 현대 성격 이론을 체계화한 대표적인 학자입니다. 안타깝게도 그는 무신론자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해당 분야에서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의 주장을 쉽게 이렇게 도외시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들은 그의 주장을 선별하고 정제해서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가 주장한 이론 중에서 우리 신앙인이, 그리스도인들이 참고할 내용이 하나 있습니다. 그는 사람들의 행동을 겉으로만 보고 판단하고 그대로 받아들여서는 안 된다라고 주장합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친절하고 너그럽게 대합니다. 그러면 친절하고 너그럽게 그러한 대우를 받는 사람은 상대방을 있는 그대로 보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렇게 행동한 상대방이 순수한 마음이나 성품에서 나올 때도 있지만 그렇지 않을 때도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신이 상대방에게 인정을 받거나 이기적인 목적이 있어서 그렇게 친절하게, 그렇게 너그럽게 행동할 때가 꽤 많다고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사역하실 때 다양한 사람들이 그분을 찾아왔습니다. 모두 예수님을 필요로 하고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려고 온 사람들 아닙니다. 그 가운데는 예수님을 시험하고 무너뜨리고 예수님을 헐뜯고 사람들한테 비방하려고 예수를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도 많았습니다. 예수님 잘 분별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가룟 유다의 행동만 받아들이십니다. 가룟 유다 배신, 이것은 하나님의 큰 뜻을 이루는 행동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일반 사람들, 다른 사람들의 악의적 접근은 지혜롭게 구별하시면서 그들의 잘못된 모습들을 오히려 말씀하시고 그리고 사람들에게 이런 사람들을 조심해야 된다 알려주십니다. 오늘 본문도 그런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예수님은 신앙인이 이 세상에 살면서 이 분별의 지혜, 사람들을 만날 때 분별의 지혜가 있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자녀인 신앙인이 세속에서 사는 것이 양을 이리 가운데 보냄과 같다, 이렇게 비유하십니다. 우리가 양인데 이리 가운데 우리가 같이 살고 있는 겁니다. 이리 뭡니까? 양 잡아먹는 동물입니다. 언제든지 잡아먹힐 수 있다는 겁니다. 그만큼 신앙생활을 무지개 무너지게 하는 위협 상황, 어려운 상황, 덫의 상황들이 많이 우리 앞에 놓여 있다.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이리의 공격을 주님이 주시는 지혜로 이겨내야 한다 말씀하십니다. 신앙인이 착하게 산다고, 좋은 생각을 가지고 산다고, 좋은 성품을 가지고 산다고 하면서 악의에 찬 사람들에게 무너지는 것, 결코 옳지 않다 말씀하십니다. 신앙인이 다른 사람에게 친절하고 너그러운 이유는 분명합니다. 상대방에게 칭찬받고 상대방을 이용하기 위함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그렇게 너그럽고 친절하게 대해 주셨기에, 그리고 나는 성령께서 내 안에 그런 성품을 넣어 주셨기에 나도 친절한 성품, 너그러운 성품으로 다른 사람을 대하는 겁니다. 저 사람이 나를 인정하든 안 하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면서 주님께서 주신 그 사랑과 은혜를 가지고 다른 사람을 선하게 대하는 겁니다. 그런데 가끔 우리 주변에는 자신의 진짜 성품과 다르게 타인에게 호의적으로 접근하면서 타인을 통해 자기의 탐욕을 이루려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기도하는 마음으로 분별해야 합니다. 정말 사탄이 우리를 공격하고 넘어뜨리려고 얼마나 다양한 상황, 다양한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다가오는지 모릅니다. 우리 쉽게 넘어가서 안 됩니다. 그래서 신앙인은 예수님의 성품을 계속 묵상하면서 닮아가야 합니다. 사람들의 성품에는요, 예수님 닮지 않고 자기의, 겉으로만 자기를 드러내려고 하는 그런 성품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이런 성품들 금세 다 탄로납니다. 우리가 추구하고 반드시 견지해야 할 성품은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성품, 그 중에서 예수님께서 사람들을 잘 분별해서 대하셨던 그 지혜로운 성품을 반드시 채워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을 우리는 만나게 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사람 만나는 것이 거부감 없이 정말 자연스럽게 그렇게 행하는 아주 넉넉한 사람들인 것은 분명합니다. 그런데 사람을 만날 때 늘 분별의 지혜를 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내가 오늘 움직일 때, 오늘 사람들을 만날 때 하나님, 제게 주님께서 주시는 뱀 같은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사람들을 만날 때 사람들 속에서 잘못된 모습을 제가 잘 깨닫게 하시고 올바른 모습을 제가 받아들이게 하셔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대로 만남이 계속 이어지게 하옵소서. 늘 기도하는 마음으로 사람들을 대해야 합니다. 주님께서 분명히 지혜의 성품을 그때그때마다 채워주십니다. 지혜의 성품이 있어야 우리가 이 땅에서 마지막까지 신실한 신앙인으로서 우뚝 설 수 있습니다. 지혜의 성품이 무너지면 우리의 신앙도 무너지게 됩니다. 오늘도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의 성품으로 사람들을 지혜롭게 잘 분별할 수 있고 또 사람들과 함께 넉넉하게 같이 만날 수 있는 이 복된 뱀 같은 지혜, 비둘기 같은 순결함이 채워주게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이 땅을 살면서 사람들을 만납니다. 저희를 무너뜨리고 잘못되게 하는 사람들을 지혜롭게 분별할 수 있게 하시고 함께 손을 잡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사람들도 잘 받아들일 수 있게 해주셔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쓰임받는 주께서 주시는 복이 있는 한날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